네, 안녕하십니까. 6월 4일 모닝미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마감 시황 및 금일 증시 동향 발표가 있겠습니다. 임정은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임정원입니다. 전일 증시 동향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국내 증시는 물가 우려 완화와 업종별 호재를 반영하면서 시총 상위 대형주를 중심으로 매수세가 유입됐고 양시장 외국인과 기관 동반 순매수 속에 상승세가 연장됐습니다. 달러원 환율은 4거래일 만에 하락 전환했고 외국인은 코스피 선물 순매수 규모를 확대했습니다. 반도체 수출 호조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 큰 폭으로 반등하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자회사인 한화정밀기계가 SK하이닉스의 TC본더를 납품하기로 했다고 발표하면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8%대 급등했고 반면 TC본더 시장의 경쟁 구도가 본격화될 것이라는 전망에 그동안 우위를 점해왔던 한미반도체는 9%대 급락했습니다. 이와 함께 중소형 반도체 장비주가 부진한 흐름을 보이면서 코스닥은 상승폭이 제한됐습니다. 반면 미국 차량 판매 실적 호조에 자동차주가 강세를 보였고 동해의 석유와 가스 매장 가능성이 보도되면서 에너지주가 급등했습니다. 다음은 해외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제조업 지표 부진에 다우지수가 하락했고 반면 경기 둔화에 따른 인하 기대 확대로 기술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나스닥은 장 후반 반등했습니다. 5월 ISM 제조업 PMI는 48.7로 전월 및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2개월 연속 위축세를 나타냈고 건설 지출도 감소 흐름이 지속됐습니다. 엔비디아는 젠슨 황 CEO가 차세대 AI 그래픽 처리 장치인 루빈을 공개하고 양산 계획을 밝히면서 5% 가까이 급등했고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게임스탑은 3년 전 밈주 열풍을 일으켰던 키스 길이 대량 보유 사실을 공개하면서 21%대 급등했고 열풍 재현 기대감에 밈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중국 증시는 사흘 연속 하락했고 유럽 증시는 ECB 금리 인하 결정을 앞두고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관전 포인트입니다. 제조업 위축 등 경기 둔화 조짐이 나타나면서 애틀랜타 연은의 GDP 나우는 2분기 GDP 전망치를 1.8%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다만 9월 인하 전망은 64%까지 확대됐습니다. 지표 부진에 따른 둔화 우려와 인하 기대가 엇갈리면서 미 증시는 혼조세가 연장된 가운데 오늘 밤 졸트 구인율을 비롯해 이번 주 민간 고용과 비농업 고용 결과에 주목해야겠습니다. 변동성 확대 가능성에 대비하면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해외 채권 하반기 전망 자료입니다. 박준호 연구원입니다.
네, 해외 채권 담당 박진우입니다. 하반기 미국 채권 시장 전망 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하반기에 국채금리가 하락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표를 보시면 저희는 미국의 기준금리가 9월달과 12월 두 차례에 걸쳐 인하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미국 10년물 금리의 경우에는 연말 4.2%까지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2년물 금리의 경우에는 기준금리 인하의 영향을 크게 받아서 10년물 금리보다 더 큰 폭으로 하락할 전망입니다. 크레딧 스프레드의 경우에는 소폭 확대가 되겠으나 역사적 기준에서 굉장히 낮은 수준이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반기 전망에서 핵심 내용은 물가 안정을 위해서 얼마나 큰 경기 둔화가 필요한지를 판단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은 아웃풋 갭, 즉 실제 성장률과 잠재 수준과의 차이에 의해서 이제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의 사이클과 경기의 구조를 함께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사이클 측면에서는 우선 디스인플레이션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노동시장의 타이트함이 조금씩 해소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편 구조적으로는 잠재 성장률이 상승했을 가능성에 주목합니다. 미국의 이민자 유입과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 상승이 미국의 노동력 증가를 이끌면서 잠재 성장률을 끌어올렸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이 잠재 성장률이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인플레이션 안정에 따른 고통은 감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잠재 성장률과 채권 시장을 연결하는 것은 중립금리입니다. 잠재 성장률이 오르면 중립금리도 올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 중립금리가 높아졌다는 것을 가정하더라도 올해 인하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내년부터는 인하 여력이 크지 않고 4% 수준까지 인하하는 데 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채금리의 경우에는 첫 기준금리 인하 시점으로 예상되는 9월달 전후로 하락이 예상이 됩니다. 다만 국채금리의 하락은 그 기간도 짧고 그 폭도 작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침체 리스크가 낮기 때문입니다. 미국 10년물 금리에는 4.2%에서 4.6% 범위에서 등락하는 가운데 9월 전후로는 이 4.2%, 즉 밴드의 하단 수준에 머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3분기까지 duration을 소폭 확대하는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한편 이번 하반기 자료에서는 미국의 정부 부채 증가가 금리 상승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을 했습니다. 일각에서 우려하는 재정 건전성 이슈가 미국의 금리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레딧의 경우에는 양호한 매크로 환경 속에서 부도율 전망이 하락하면서 고금리에 대한 투자 수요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크레딧 시장의 수익률은 양호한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이제 크레딧의 그 하반기 전망 자료입니다. 정영주 연구원입니다.
국내 크레딧 하반기 전망 자료 전달드립니다. 24년 하반기 회사채 절대 레벨에는 여전히 국고금리 영향이 강하게 작용 중입니다. 다만 신용스프레드에 국한한다면 하반기 신용스프레드 움직임은 각 섹터 등급을 구성하는 기업들의 수익성에 좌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24년 5월 이후 당국의 부동산 PF 사업장 정리 기조가 강화됐고 크레딧 시장 전반에 걸쳐 대손비용 부담이 높아졌습니다. 이는 부동산 PF 관련 기업들의 수익성 악화로 이어지면서 연내 신용스프레드 확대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그러나 현재 상황이 통화정책 피벗 타이밍과 맞물린다면 하반기 국고금리 하락은 회사채 deleveraging 렌딩계로 작용하면서 비선형적 스프레드 확대 가능성을 크게 줄입니다. 다만 부동산 PF 관련 부채의 deleveraging 과정에서 관련 손실이나 충당금 인식은 분기마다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당 덩어리가 큰 비용이 도마 위에 오른 만큼 피벗 기대가 실현되기 전까진 회사채 시장 스프레드 확대 압력이 높습니다. 업권별 PF exposure 총량이 구체적으로 파악된 현 상황에서 기업별 비용인식 전략에 따라 투자자들은 추가 신용 프리미엄을 요구할 전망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 참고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상업용 부동산 자료 준비되어 있습니다. 김미숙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업용 부동산 시장을 담당하는 김미숙입니다. 월보 복덕방이 발간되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주요 국가들의 금리 인하 움직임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19 여파와 고금리 부담을 견뎌오던 글로벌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서 버티기나 또는 손절 매각에 대한 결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부실자산 거래 규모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이제 이 자산을 매입한 후에 업그레이드나 용도 변환을 통해 추가 수익을 노리는 value-added 전략 투자가 좀 활발하게 진행될 전망입니다. 서울의 경우 기준금리가 3.5%로 동결되었는데요. 다행인 것은 2024년 경제 성장 전망이 높은 편이라 수요와 투자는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하지만 현재 고금리 환경과 특정 산업 성장이 축소되는 부분이 좀 시장에 주요 알짜 매물이 나오게 하는 부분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좀 하반기에 PF 구조조정과 또는 이제 NPL 시장이 좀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한 투자사, 금융사 등의 이제 참여가 예상됩니다. 아시아태평양 시장의 경우 주요 자산들의 투자는 현재 1분기 기준으로 감소하고 있는데 물류센터 투자는 증가하는 움직임입니다. 현재 주요 국가의 NPL 자산을 매입한 후 리모델링이나 브랜드 변경을 통해 value added 전략 투자로 좀 움직이는 해외 투자자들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에 이제 기준금리가 또 5.5%로 동결된 상황인데 현재 부실 매물들이 좀 많습니다. 그중 우측 차트를 보시면 오피스의 현재 이제 부실 물량과 잠재 물량이 큰 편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좀 계속 주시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유럽의 경우 이제 스웨덴이나 스위스 등은 이제 금리를 인하했고, 이제 영국 등 이제 주요 국가들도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유럽은 그린 에셋에 대한 투자가 중요한 시장입니다. 따라서 이제 향후에는 그린 에셋 개발 또는 얼터너티브 자산 투자가 좀 활발할 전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산업 및 기업 분석 순서입니다. 먼저 전일 정부에서 그 동해 석유가스 매장 가능성 발표가 있었는데요. 이와 관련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우재 연구원이 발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정해종 연구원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유화학 담당 전우재입니다. 전일 동해 가스와 석유 매장 가능성에 대한 탐사 시추 승인을 발표드리겠습니다. 이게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일단 광구 개발 단계가 탐사 단계가 있고 시추 단계가 있고 유전평가, 그 다음에 또 굴착해서 실제로 나오는 것까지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약으로 치면 1상 1단계 승인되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게 주목을 받았던 거는 굉장히 규모가 커서였는데 최대 140억 배럴 가량 이제 매장이 되어 있을 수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보통 한 25년 정도 생산을 가정하면 우리나라에서 원유 수입하는 것의 13%가 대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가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자급자족 가능한 규모까지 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는 2천조 원 이상의 규모를 좀 예상을 했지만 실제 계산해보면 한 1,300조 가량의 이제 매출 규모가 나올 것 같습니다. 각 섹터별 영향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정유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유 수입의 13% 정도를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타 국가들 대비해서는 좀 정제마진 방어가 가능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국내 정유사들은 E&P 사업 시추하는 쪽으로 좀 지분 투자나 실제 사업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좀 조인할 가능성이 좀 보여지고, 그 다음에 조선 사업부도 갖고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개발이나 지분 투자에 적극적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석유화학과 LPG 유통 단계에서는 가스 산업과 좀 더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천연가스는 메탄이 한 85% 정도, 이게 보통 이제 LNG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탄 같은 경우에는 한 6%, 석유화학 원재료 가장 최상급 원재료가 나올 것이고요. 그 다음에 LPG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택시 혹은 도시가스 아니면 저희 부탄가스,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사용하는 이런 쪽의 원재료로 사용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부산물로 나오게 되는데요. 석유화학 NCC 같은 경우에는 그 에탄 생산량이 그 지금 한국에 있는 크래커 한 7기 대비해서 2개 정도 더 지어질 수 있을 정도 규모의 에탄이 나오기 때문에 미국과 중동의 영역이었던 ECC 증설도 가능한 수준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일반 NCC에 에탄을 뭐 30%가량 섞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효율이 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PG 같은 경우에는 국내 시장 575만 톤의 27%를 대체 가능한 수준의 LPG가 나오게 됩니다. 이것도 전 세계 물동량의 20%를 SK가스와 E1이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arbitrage 옵션이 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5년에서 10년 후에는 이러한 좀 수혜를 볼 수도 있다로 생각이 됩니다. 이어서 유틸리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틸리티 담당 정혜정입니다. 이 관련 뉴스로 인해서 한국가스공사는 어제 급등하면서 38,700원으로 상한가로 마감을 했는데요. 이제 내용을 보시면은 한국가스공사가 이렇게 동해가스전에서 가스를 도입했던 게 처음은 아닙니다. 과거 있었던 동해 1, 2가스전에서 18년간 국내로 천연가스를 도입을 했었는데요. 다만 이제 규모면에 좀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에는 연평균 35만 톤에 불과했던 반면에 정부 발표에 따르면은 현재 신규 동해가스전에서 기대할 수 있는 천연가스 부존량은 연평균 1,400만 톤에서 580만 톤 수준에 해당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의 연평균 천연가스 판매량이 3,500만 톤, 국내 연평균 천연가스 도입량이 4,400만 톤이라는 걸 감안했을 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천연가스 수요의 대부분을 좀 공급 가능한 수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만큼의 천연가스를 어떻게 도입을 할 것이냐를 보면은 정부 발표에 따르면 부존량이 확보됐을 때 생산되는 천연가스는 한국가스공사가 100% 인수해서 국내에 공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은 해외 수입 물량을 대체하고 외국에 좀 판매를 하게 될 예정이고요.
탐사 과정에서의 투자라든지 프로젝트 주도는 한국석유공사가 이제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역시 이번에도 전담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지만 추후 생산된 천연가스를 국내로 도입하는 과정에서 한국가스공사가 천연가스의 운반, 보관과 유통 등을 위해서 추가적인 파이프라인이라든지 저장 탱크와 같은 설비 투자를 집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가 이런 식으로 국내 공급을 목적으로 투자하는 가스 광구들은 규제 광구로 분류가 되는데요. 이렇게 규제 광구로 분류된 광구에 투자한 자본은 적정 투자 보수를 결정하는 요금 기저에 산입이 되어서 영업이익 증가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요금 기저 산입은 광고의 수익과는 관계없이 안정적인 가스공사의 이익 증가를 보장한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이지만 초과이익이 발생할 경우 이게 한국가스공사의 이익으로 들어온다기보다는 가스요금의 인하 재원으로 사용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가스공사의 경우 해당 광구가 개발이 되어서 생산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거기에 직접적인 설비 투자가 이루어지는 것이 결정이 되면은 그제서야 이제 영업이익이 개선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이제 그 현대차그룹 5월 판매 속보 자료입니다. 강성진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 담당 강성진입니다. 현대차그룹 5월 판매 데이터에 대해서 언급드리겠습니다. 5월달 현대차그룹 판매가 62.1만 대가 나왔습니다. 1년 전 대비 0.1% 증가했고요. 저희 전망치 대비로 0.8% 하회했습니다. 현대차는 저희 예상가 대비해서 0.4% 상회를 했고 기아는 2.2% 하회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적 추정치와 실제치의 차이를 영업이익에 대한 전망치 조정 요인으로 계산을 하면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분기 111억 원, 그리고 기아차는 분기 마이너스 591억 원의 영업이익 추정치 변경 요인이 돼서 소폭의 변경 요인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좀 눈여겨볼 만한 부분은 미국 자동차 판매인데요. 현대차와 기아의 5월 미국 소매 판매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12.1%, 5.1% 증가했습니다. 아직 미국 시장 전체 데이터는 집계가 되지 않았지만 시장 조사 기관에서 추정한 내용에 따르면 3.5% 정도 1년 전 대비 증가했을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보다는 양호한 실적이 나왔고요. 이번 미국 5월달 자동차 시장의 특징을 좀 보면 고금리로 인해서 소비자들의 구매력은 좀 떨어졌지만 판매는 증가할 거로 분석이 되는데, 이는 이제 재고가 많이 쌓이면서 재고 소진을 위해서 자동차 업체들이 인센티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1년 전 대비해서 미국 시장 전체의 자동차 재고가 판매의 판매 일수로 환산해 봤을 때 1년 전에는 54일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76일로 늘은 상태고, 현대차는 44일에서 84일로, 기아는 28일에서 61일로 재고가 많이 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리포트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증권업종 5월 영업지표 점검 자료입니다. 먼저 brokerage 쪽부터 말씀을 드리면 일평균 거래대금은 20조 원으로 전월과 비슷한 수준을 유지를 했습니다. 신용거래 융자는 전월 대비 3.4% 증가한 19.8조 원 시현을 했습니다. 예상보다 높은 물가지표와 미국 연준 의원들의 매파적 발언, 또 한국 기술주에 대한 변동성 확대 등으로 5월에 코스피와 코스닥은 하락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전월과 비슷한 수준의 거래대금과 신용잔고 증가를 시현하였다는 점에서 양호한 영업 환경이 이어졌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5월 말 국채 1년물과 3년물 금리는 각각 전월 말 대비해서 8.3bp, 7.3bp 하락하였습니다. 여전채 금리 역시 하락하였습니다. 감독당국의 부동산 PF 구조조정 의지가 확인되었지만 여전히 여전채 금리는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저희가 최근에 우려하고 있는 것보다는 채권에 대한 투자 심리가 매우 양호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2분기에 증권사의 경상적인 실적은 양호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4월 달에는 채권금리 상승에 따라서 trading 쪽에서의 변동성 확대 가능성이 존재했지만 6월의 금리 하락으로 안정화되었고 brokerage 관련된 지표는 4, 5월 모두 다 양호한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여전히 2분기 실적의 PF 관련 충당금이 변동성 요인으로 작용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증권사 CP금리와 여전채 금리가 안정적인 흐름을 지속하고 있다는 점에서 결국 6월 달에 금리 변동 부분들을 확인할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유통 관련된 자료인데요. 4월 동향 및 5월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신혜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통 업태별 5월 기존점 매출 전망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5월은 소비 경기 위축이 지속되면서 모든 채널의 성장률이 저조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5월의 경우에 공휴일수는 전년 동월과 동일한 상황이었고요. 먼저 백화점의 경우에 5월 기존점 성장률은 플러스 1에서 플러스 3% 수준을 나타낼 전망입니다. 소비 경기 부진과 야외 활동 증가, 그리고 전년 동월 대비 해외 출국자 수가 증가하는 등의 영향으로 인해 성장률이 둔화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대형마트의 5월 기존점 성장률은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4%로 저조할 전망입니다. 가정의 달 관련된 행사가 5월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수치가 부진한데요. 소비 경기 위축 때문으로 파악됩니다. 편의점의 경우에 5월 기존점 성장률이 상대적으로 높은 업체는 플러스 1%, 낮은 업체는 마이너스 0.5%를 나타낼 것으로 추정됩니다. 온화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편의점 역시 성장률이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으로 준비된 자료 모두 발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